151쪽 4번 문제로 갑니다. 첫째 항 A1이 2이고요. 자, AN번째 항은 n번째 항에 3을 곱하고 플러스 2를 하라고 합니다. 자, 수열을 이렇게 정의했죠. n번째 항을 가지고 그 다음 번째 항을 정의합니다. 이런 걸 뭐라고 그랬죠? 귀납적 정의라 했습니다. 자, 컴퓨터 메모리, 컴퓨터를 연상하면 가장 좋다 나 설명했었죠. 컴퓨터에서 이미 저장되는 메모리의 데이터를 불어온 다음에 연산을 하겠죠. 적당한 계산을 해주고 다시 그 메모리에다가 덮어쓰기를 하는 겁니다. 불러오기, 계산하기, 다시 덮어쓰기, 이런 과정으로 정의된 게 귀납적 정의라고 했었는데요. 이런 방법으로 컴퓨터 계산을 해보는 거죠. 인간적인 계산이 아니라 컴퓨터적인 계산입니다. 컴퓨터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워낙 빨리 하기 때문에 이런 계산으로 다섯 번째 항까지 계산하라 그래도 순식간에 할 겁니다. 그 계산을 여러분이 한번 따라가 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이 컴퓨터다 생각을 하고 컴퓨터가 하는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라는 겁니다. 그걸 알아야 나중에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겠죠. 컴퓨터의 계산법을 알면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첫 번째 A라는 메모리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A라는 메모리에 첫 번째 들어오는 데이터는 2가 입력되어 있는 겁니다. 첫 번째 메모리에다가 첫 번째 2를 입력해 놓고요. 그 다음에는 메모리 2 저장되어 있는 2라는 데이터를 불러오는 거죠. 자, 불러오기를 해서 2를 불러왔고요. 거기에 3배를 하고 1 더합니다. 그게 연산 과정이에요. 3배에서 1 더하라니까. 예, 불러온 2라는 데이터에 3배 하면 6일 거고요. 1을 더했으니 7이 되겠죠. 그 7을 다시 A라는 메모리에 다시 덮어쓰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데이터로 바뀐 거죠. A라는 메모리의 첫 번째 데이터는 2였다가요. 다시 두 번째 데이터는 7로 덮어쓰기가 된 겁니다. 이제 더 이상 A라는 메모리에는 2는 없는 거고요. 이제 7만 기억에 남게 되죠. 이렇게요. 그 상태에서 다시 그 A라는 메모리에서 또 불러오기로 합니다. 자료를 불러와서 3배하고 1 더하죠. 매번 그렇게 작업하려는 겁니다. 3배하고 1 더하시오 이겁니다. 7이라는 데이터를 불러오고 3배 하면 21, 1 더해서 22. 그거를 다시 또 덮어쓰기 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 덮어쓰기 한 데이터는 22가 될 거고요. 다시 또 22를 불러오겠죠. 그 데이터, 그 메모리에서 불러오면 22라는 데이터를 불러오게 될 겁니다. 거기에 3배 하면 66, 1 더해서 67. 거기에 다시 또 네 번째 덮어쓰는 데이터가 될 거고요. 그 데이터, 그 메모리에서 67이라는 데이터를 불러오고 다시 또 3배 하고요. 1 더하면 202가 될 겁니다. 그 데이터를 다시 덮어쓰기 하는 거죠. 그러면 A라는 메모리에 다섯 번째 덮어쓰기 한 데이터가 202가 되는 겁니다. 그거를 A5항이라 부른다. 이겠군요. 제5항은 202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컴퓨터는 이렇게 계산을 하는 겁니다. 일반항을 다 구해서 AN을 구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실제로 집어넣어서 다섯 번 계산해 버리는 겁니다. 그래도 순식간에 계산을 한다는 거죠. 컴퓨터 계산법을 따라 해봤습니다. 요거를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하는 겁니다. 이상입니다.